안녕 여러분, 귤입니다. 딱 한 달 만에 또 스웨덴을 가게 되었습니다. 스웨덴의 예쁜 모습을 공유를 할게요. 가볼까요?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미리 온라인으로 버스를 예매를 해놨어요. 4명이서 타는 거를 예매를 했더니 저렴하게 예매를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요거 스톡홀름 시티로 가는 버스. 스톡홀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 달 전에 스톡홀름 왔을 때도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네, 지난달에 왔죠.
여기 왔었어?
근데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숙소에 체크인을 했고요. 저희의 오늘 스톡홀름 숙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긴 계단을 타고 올라와서 따라라라. 들어서는 순간부터 진짜 올드 올드함의 끝판왕. 집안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시가지 감라스탄 딱 그 한가운데에 위치한 집이거든요. 완전 시간여행을 떠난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고요. 접시들 매달아 놓은 것만 봐도 너무 옛날 옛날스럽잖아요. 냉장고도 있고 안에 이것저것 그 세제 같은 것들도 다 있네. 이렇게 인덕션도 있습니다.
보실래요?
욕실은 아주 작은데?
진짜 재밌는 집이네. 쓰레기통이 없어.
쓰레기통 다 수거해 갔나?
여기는 여기다 버리면 돼. 침대 아래.
2 hours later.
집에서 한 2시간 정도 낮잠을 푹 자고 지금 살짝 이제 말짱한 상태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감라스탄을 쭉 걷고 있었는데 아까 왕궁도 한 바퀴 쫙 돌았고요.
저쪽에 있습니다.
멋있다. 그다음에 지금은 여기 감라스탄 딱 중심부에 있는 광장에 왔어요. 여기가 노벨 박물관입니다. 가면 뭐 역대 노벨상 수상자들이랑 자료들을 볼 수가 있고요. 저 건물만 해도 벌써 1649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하죠.
내가 되고 싶어.
I learned that in my app, but I was not really sure.
이름 이름?
이름, 이름.
이름이 뭐예요?
Yeah, exactly. Correct.
And then you say your name plus 예요.
네, 아, 이름이 뭐예요?
음마예요.
우마?
Yeah.
아, 이쁜 이름이에요.
Have a nice time.
You too.
Yeah.
바이바이.
아,
이쁘다 애가.
할머니랑 지금 카페 왔어요. 근데 방금 만났던 애가 너무 귀여웠어, 진짜. 그쵸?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제가 좋아하는 cardamom bun. 이게 후각을 확 해가지고 사람을 뭔가 하게 만드는 거는 시나몬 bun이 더 그렇긴 한데 이게 먹었을 때 은은하니 맛있어서.
요리에서 카다몬스를 양념 같은 데서 많이 듣거든, 많이 보거든.
네.
그 향이 조금 후추도 아닌 것이
묘한 향이 있는데 그 향을 좋아해요, 제가.
네가 예민하다.
네.
아, 뭐가 될 것 같다.
너무 귀여웠어요.
사람 친화력이 있고 보면
아니, 수줍은데 뭔가 계속 말을 걸고 싶어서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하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응, 어.
왜냐면 저 영국에 처음 갔을 때만 해도 한국에서 왔다 이러면은 north냐 south냐 물어봐서 south다 이걸 늘 얘기했거든요. 방탄 인기 엄청 많아지고 난 이후에는 한국에서 왔다 이러면은 자긴 방탄소년단 좋아하고 야, 나도 아미야. <laughs>
암이라는 게 뭐야?
방탄소년단 팬 클럽 이리스 같은 거예요.
어. 우리 아리스 같은 거.
아리스 아리스. 할머니가 아침에 마사지 샵에다가 안경을 두고 오신 거예요. 저 혼자서 안경을 되찾으러 갑니다. 여기 이제 왕궁입니다요. 찾았습니다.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이거 찾으러 오셨죠? 하면서 주셨어요. 감사하네요. 여러분 hi. 오늘은 스웨덴 여행 2일차 이자 마지막 날. 그래서 저희는 12시 조금 전에 체크아웃을 했고 짐을 근처에 레디컬 그 store에다 맡기고 점심을 먹으려고 베트남 식당에 왔어요. 이 동네 직장인들 핫플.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는 국물 있는 숲, 할머니는 밥, 아빠도 저는 치킨 샐러드.
드실만 해요? 나 이제 입에 넣었어. 근데 밥 한 술 넣었어.
일단 배불러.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와, 대박. 산울림의 가지마라는 노래가 지금 매장에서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제 예쁜 카페 하나 왔어요. 짠이요. <laughs> 응.
주연은 왜 그런 편리한 게 없는 헬싱키는 그거 많잖아.
<laughs> 할머니 갑자기 이제 헬싱키가 그립다.
응.
집 같은 헬싱키.
색깔이 이쁘다.
응, 컬러도 이쁘죠?
어, 어,
저런 컬러가 잘 없어가지고.
응.
이거는 아빠 거.
포크나이프 좀 갖다 주세요. 일어선 김에.
짧게 봤지만 반가웠어. 또 보자. 잘 있어, 스웨덴. 바이. 자, 갑니다. 층 눌렀어, 아빠.
오, 멋있다. 어머. 아, 멋있다.
내려갑니다.
오,
와, 어떻게 저렇게, 와, 코어가 진짜 탄탄한가 보다.
여기 몇 층일까?
예술인데?
요 닦아가면서 쓰는 건가 봐.
보면은 여기 랍스타도 있고 이런저런 새우들과 굴과 홍합이 다 들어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진짜 사이즈가 크다. 제 손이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요. 우리 아빠 손 진짜 큰데.
Every little step she takes. One. Solid bones. You have to understand the way.